H스퀘어는 Heritage의 H 이니셜과 Square S의 합성어로 전통을 이어갈 분들이 모여 새로운 시작을 축하하는 사람들의 기대, 시작을 앞둔 이들의 설렘, 그리고 행복을 담은 공간입니다. 당신이 나를 찾아주었을 때 우리가 느끼는 행복의 순간, 이 행복을 영원히 지속 하겠다는 약속과 다짐, 서로의 만남에서 느껴지는 설렘과 떨림을 영원한 행복과 사랑으로 만들어드릴 H스퀘어의 바램이자 다짐입니다. 고객 한 분 한 분의 예식과 행사를 위해 장인의 정신과 마음을 담아 진정성 있고 감동적인 웨딩과 행사를 선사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Heritage hall은 클래식의 전통과 현대적 감각을 조화롭게 연출하였습니다. 품격 있는 웨딩을 추구하는 신랑 신부님에게 아티스트적 감각으로 웨딩을 디자인하고 연출하겠습니다. 디테일한 서비스와 공간 차별화된 스페셜 서비스와 컨텐츠로 고객 한 분 한 분에게 최고의 감동을 선사합니다. H스퀘어 웨딩홀에 대하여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GM 웨딩 컨설팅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